다음은 창을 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 건축 평면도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업 도구 모음에서 창을 선택합니다. 특성창의 유형을 살펴보면 여러 종류의 창들이 들어있습니다. 그중 방 창문 천팔백에 천이백 크기를 가진 창을 선택합니다. 배치하기 전 특성창을 살펴보면 실 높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창문을 레벨에서 얼마만큼 띄운 높이에서 설치를 할지 여부를 물어보는 것으로 팔백보다 높거나 낮게 설치되어야 할 경우 변경한 설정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선택한 방 창문을 설치하겠습니다. 창이나 문은 간격 조절, 위치 조절이 힘들므로 먼저 창호를 기입 넣은 다음에 위치를 수정하도록 합니다. 천팔백에 천이백짜리 창호를 모두 넣었으면 이천사백에 천육백짜리 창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화면과 같은 위치에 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사백에 천육백짜리 창호가 모두 끝났으면 이번에는 거실창 삼천삼백에 천팔백짜리 창을 선택합니다. 그런 후 화면과 같은 위치에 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천에 천팔백짜리 창을 선택하여 화면과 같은 위치에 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칠백에 칠백짜리 창을 선택하여 화면과 같은 위치에 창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창호 입력이 모두 끝났습니다. 다음은 문 삽입입니다. 삽입 방법은 창문 삽입 방법과 같습니다. 먼저 작업 도구 모음에서 문을 선택 후 특성창에서 단일문 팔백오십에 이천백의 크기를 가진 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실 높이를 이백만큼 기입을 한 다음 문을 삽입합니다. 문을 삽입 후 수정해야 될 문을 선택하면 상하 좌우 반전키가 나타납니다. 이 반전키를 통해 문의 방향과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육백에 이천백짜리 문을 선택하여 문을 삽입합니다. 이때 실 높이도 이백만큼 기입을 하도록 합니다. 육백에 이천백짜리 문을 삽입이 끝났으면 수정 탭을 눌러 문의 방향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천에 이천백짜리 단일 패널을 선택하여 현관문에 삽입합니다.
이때 실 높이는 이백입니다. 이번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하겠습니다. 먼저 천백에 이천백에 백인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여 현관 부분에 삽입합니다.
그리고 천팔백에 이천백인 슬라이딩 도어를 선택하여 거실과 발코니 부분에 삽입합니다. 이로써 문 삽입이 모두 끝났으며 창과 문은 일 층부터 오 층까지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